안녕하세요. 버럭여사입니다. 버럭. 네, 오늘은요, 제 인생에 정말 큰 변화를 가져다 준 어떤 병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볼까 해요. 이전 동영상에서 몇 번 언급한 적이 있었지만 제가 이제 우울증을 오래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뭐랄까 좀 껍데기만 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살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제가 건강을 해칠 만큼 몸에 해로운 일을 일부러 하거나 그러지는 않았거든요. 도리어 평균적으로 보면 다른 사람들보다 더 건강한 생활을 많이 했지 좀 몸에 나쁠 만한 그런 거는 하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이제 우울증이 있다 보니까 아예 생을 마감하겠다 이러면 뭐라도 막 하겠지만 그런 결단을 내린 상태는 아니었기 때문에 이미 정신이 너무 힘든데 제가 몸까지 아프면 더 고통스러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제 정신하고 몸이 별개의 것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정신이 아프니까 결국 이제 몸도 아프더라고요. 근데 물론 제 병의 이유가 이제 불명확하지만 저는 이제 정신이 병들면 몸도 병이 든다라고 저는 이제 굳게 믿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좀 비과학적으로 <laughs> 들릴지는 모르지만요. 그냥 저는 그렇게 믿고 있어요. 그 외에는 이 병의 이유를 설명할 다른 방법이 없기 때문이기도 한데요. 제가 이제 방금 큰 변화를 겪었다고 말씀드렸는데 제 자신을 돌아보게 되는 계기를 마련한 측면에서는 좀 긍정적이지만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또 조금 부정적인 <laughs> 측면도 있었어요. 긍정적인 측면도 있지만 오늘은 좀 부정적인 측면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오늘은 제가 겪었던 희귀 난치성 질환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해요. 제가 겪었던 병의 이름은 바로 쿠싱 증후군이라는 거예요. 보통 이제 베체트병, 루푸스 이런 거는 아마 교과서라든가 이런 어떤 TV를 통해서도 좀 종종 들으셨을 것 같은데 아마 제가 겪었던 병은 조금 생소하실 것 같아요. 쿠싱이라는 이름은 이 병을 처음 발견한 의사의 이름인데요. 저 역시 그 병에 걸리고 나서야 그런 병이 있다는 걸 이제 알았어요. 저는 그 당시에 이제 외국에서 혼자 생활하고 있었기 때문에 바로 치료를 받을 수 없었는데 병이 이제 워낙 천천히 진행되기도 했고요. 또 제가 이제 우울증 때문인지 아니면 좀 제 자신을 이렇게 별로 신경을 안 쓰는 스타일이었는지 여하튼 그래서 그 병에 걸린지도 이제 몰랐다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더, 그래서 이 병이 더 오래 진행되게 놔뒀다라고 하는 표현이 더 옳을 것 같아요. 이제 그 당시에 제가 이제 우울증이 최고치를 막 이제 한참 향해서 올라가던 중이라서 약간 좀 자포자기인 상태인데 건강에 좀 신경 쓸 여력이 없었겠죠. 여하튼 저는 이제 외모에 크게 신경을 쓰지도 않지만 저의 모습 매일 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변화하는 걸 잘 몰랐던 거예요. 근데 어느 날부터 옷이 이제 맞지를 않는 거예요. 특히 이제 허리 부분 이런 부분이 맞지를 않는데 제가 특별히 뭘 많이 먹었거나 한 것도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제 평생 이제 튼실한 하체 힘으로 살았는데 반면에 제가 이제 목이라든가 손목이라든가 이런 데, 허리 이런 데는 좀 상대적으로 가는 편이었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는 도리어 바지라든가 팔 이런 데가 막 헐렁헐렁해지면서 반대로 허리는 안 잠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제 모습을 보니까 이제 감자에다가 이쑤시개를 꽂아놓은 것 같은 그런 몸이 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몸통, 얼굴하고 몸통은 빵빵하게 이렇게 불어나는데 반면에 이제 팔다리는 막 가늘어지는 거죠. 그뿐만 아니었어요. 머리카락이 막 이제 바스러지면서 색깔도 옅어지면서 막 이렇게 빠지기 시작하고, 반면에 머리카락은 빠지는데 피부에서는 털이 자라기 시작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좀 유인원 같은 그런 느낌이었죠. 그래서 저의 경우는 사실 남들이 알아챌 정도는 아니었지만 저같이 이제 외모에 관심이 없는 사람도 제가 이제 느낄 정도니까요. 얼굴에도 털이 막 자라나고 온몸에 털이 자라나면서 털이 그냥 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선을 그으면서 이렇게 자라나요. 정말 심한 분들은요, 온몸에 동물이 털 나는 것처럼 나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은 이제 몸이 좀 이렇게 목이 가는 편인데 그때는 목이 점점 점점 이제 두꺼워지기 시작했어요. 두꺼워지기 시작하면서 어깨뼈가 이렇게 자라나면서 결과적으로 얼굴과 이제 목이 이제 하나가 되는, 예. 그래서 어깨가 이제 붙어버리는 그런 모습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목이 안 보이는 거죠. 또 피부 같은 경우도 이제 굉장히 얇아져요. 피부가 얇아지면서 핏줄이 그대로 다 드러나, 우리가 이제 굵은 핏줄들은 보이잖아요. 근데 굵은 핏줄이 아니라 작은 핏줄까지 다 하나하나가 선명하게 눈에 보이기 시작해요. 그래서 피부가 굉장히 종이장처럼 얇게 되고 그 안에 혈관들이 막 눈에 띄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조금만 힘을 줘도 핏줄들이 터져요. 그러니까 이런 데 막 피멍이 들고, 특히 눈 같은 데가 조금만 이렇게 뭐 이렇게 숙였다가 일어나던가 그러면 눈이 막 빨갛게 피가 터져서 눈에 막 피멍이 드는 거죠. 그러면서 급기야는 얼굴, 몸통 이런 이렇게 몸통에만 지방이 막 이동해가지고 막 얼굴하고 몸통이 터질 것 같아요. 그래서 꼭 강호동 씨 같은 그런 얼굴과 몸통이 되면서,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이 저를 보면서 어머 잘 먹고 다니나 봐, 외국 생활이 편한가 봐, 막 이러면서 농담을 던지는데, 저도 처음에는 살이 찌나? 나이가 드니까 살이 찌나? 뭐 이제 이 정도. 근데 사실 그게 나이가 들어서 살이 찔 나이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좀 덜 먹고 운동을 좀 더 해봤는데 증상은 이제 점점 심해지는 거예요. 근데 보통 이제 병이 걸려도 외모가 그렇게 변하진 않잖아요. 근데 이제 제 병 같은 경우는 외모로 먼저 식별이 가능한, 근데 그 병이 뭔지를 알았으면 제가 알았을 텐데 그 병의 존재를 모르니까 이게 뭔지를 몰랐던 거죠. 그리고 이제 먹어도 먹어도 배가 부르질 않고 계속해서 배가 고픈 거예요. 계속 배가 고파서 아, 배에 무슨 거지가 들었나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단 것도 엄청나게 땡기고, 그래서 제가 평생을 이제 저혈압, 너무 혈압이 낮아서 걱정이었거든요. 그리고 뭐 당뇨라든가 뭐 이런 거 하나도 없었는데 그 당시에 가까운 클리닉에 가니까 고혈압, 당뇨, 온갖 성인병을 제가 다 갖고 있다고 이제 진단을 받았어요. 그리고 이제 생리도 2년 정도 끊어졌는데 드라마나 다큐 보면은 막 여성분들 막 폐경돼서 막 50대 가지고 폐경되고도 뭐 이제 저는 더 이상 여자가 아닌가 봐요 막 이러면서 막 우울해하고 그러는데 저는 뭐 폐경과는 전혀 상관없는 한창 젊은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일이 닥쳤을 때 그냥 아야 폐경이 일찍 왔나 보다 그냥 그러면서 그냥 살았어요. 어차피 나는 뭐 혼자 이러다 죽을 건데 뭐 이제 이런 생각으로. 그러니까 뭐 결혼도 안 한 사람이 그 젊은 나이에 이제 폐경이 됐다는 거에 대해서도 너무 신경을 안 쓰니까 제가 그냥 이제 도리어 그걸 이제 병인 줄 모르고 있으니까 그냥 신경을 안 쓰고 살았던 거죠. 근데 이게 시간이 흐르면서 온몸에 힘이 안 붙는 거예요. 그러니까 앉았다 일어난다라거나 이런 기본적인 동작을 할머니들이 아구아구아구 막 이렇게 일어나시잖아요. 근데 그것도 어려운, 짚고도 못 일어나겠고. 그래서 이제 걷는 거는 뭐 걷는 것도 어렵지만 계단 하나 오르는 것도 굉장히 힘겨워지더라고요. 그리고 또 움직일 때마다 꼭 울버린 여기 이렇게 손톱 나오잖아요. 그걸로 막 온몸에 뼈 사이를 막 쑤시는 것 같은 통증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리고 기침만 해도 막 갈비뼈가 막 떨어져 나갈 거 너무너무 아파요. 근데 이제 그러다가 다행인지 뭐 불행인지 여하튼 모르겠지만 다시 이제 한국으로 돌아오게 되었죠. 제가 이제 아픈 것을 모르고 있었는데 저희 식구들 아무도 제가 주변에다 말을 안 했기 때문에 저를 보고 이제 공항에서 저를 보고 혹은 집에서 저를 보고 저를 알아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제 외모가 너무 많이 변해 있어서 누군지를 <laughs> 알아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여하튼 뭐 근처 병원에 일단 가봐야 되겠다 해서 갔더니 아 이게 쿠싱인 것 같다라고 하면서 큰 병원에 이제 빨리 가보라는 권유를 받았어요. 그리고 이제 그 전까지는 존재도 알지 못했던 이제 부신이라는 기관이 있구나라는 걸 알면서 부신의 종양이 있다는 걸 알게 됐죠. 그래서 부신이라는 거는 우리가 보통 다 두 개가 있는데 쉽게 말해서 우리 몸에서 스테로이드를, 천연 스테로이드죠. 우리가 뭐 몸이 아플 때 밖에서 외부에서 스테로이드를 주입하기도 하잖아요. 근데 이 스테로이드가 굉장히 만병통치약이라는 그런 별명을 가진 것처럼 굉장히 염증 치료라든가 이런 걸 굉장히 여러 군데 많이 쓰이는데 몸에서도 사실은 자연적으로 스테로이드를 분비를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어떤 이렇게 스트레스라든가 염증이 들어왔을 때 스테로이드가 있으니까 그걸 이제 치료할 수 있는데 저는 이제 부신에 종양이 있다 보니까 스테로이드가 과다 분비된 거예요. 그러니까 스테로이드 약물 중독 증상이 일어난 거죠. 그래서 몸속에 호르몬에 막 교란이 일어나가지고 제 몸에 여러 가지 이제 변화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다행히 이제 수술을 통해서 종양을 제거하고 나니까 한 1년 정도 요양을 하면서 뼈, 피부 이런 것들이 어깨가 막 올라가는 것도 쫙 내려가고 모든 것이 다 이제 정상을 찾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신기했는데 재밌는 것은 이제 부신이 두 개가 있었는데 제가 이제 한쪽을 떼어내게 됐죠. 떼어내다 보니까 이쪽 종양이 있는 쪽에서는 과다 분비가 됐었고, 과다 분비가 되는 동안에 밸런스를 맞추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나머지 부신에서는 스테로이드가 전혀 나오지 않았던 거예요. 그런데 제가 종양과 함께 그 한쪽의 부신을 떼어내니까 이제 제 몸에서는 스테로이드가 전혀 나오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도리어 이 스테로이드 과다 분비될 때보다 더 위험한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도리어 그때는 외부에서 스테로이드 약을 먹으면서 천천히 마지막 한쪽, 나머지 한쪽의 부신에서 스테로이드가 나오게 될 때까지 그 이제 밸런스를 맞춰주면서 그렇게 약을 먹게 됐어요. 참 그런 병이 있다라는 것도 신기했지만 이 몸이 굉장히 신비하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는데, 아프고 나서 달라진 것이 참 많죠. 뭐 하던 일을 이제 아예 못하게 된 것도 있었고, 뭐 병은 완치됐지만 후유증이 남아서 제 몸 상태가 도리어 좀 67, 6, 70대 <laughs> 건강하신 분들보다도 못한 이제 저질 체력을 갖게 됐는데, <laughs> 근데 이제 뭐 이런 이것도 다 이제 어떤 부정적인 것이긴 하지만 조금 이제 감정적 생각, 사고 이런 어떤 대인관계 측면에서 조금 또 이제 부정적인 것이 뭐냐 하면, 제가 이제 만나는 연세가 있는 그런 수강생분들이 좀 계시다 보니까 그분들이 예를 들어서 월요일 날 돼서 이제 뭐 주말에 뭐 하셨어요? 그냥 이제 예의상 여쭤보면 몸이 아파 죽겠어? 막 이러세요. 그러면 아, 왜 그러세요? 그럼 내가 주말에 2박 3일 단풍 여행 갔다 왔는데, 근데 이제 그 일정을 들어보면은 거의 뭐 체력 단련, 뭐 선수촌, 우리나라 그 선수촌에 있는 그런 수준인 거예요. 그러면서 젊은 시절은 내가 이러지 않았는데 60 넘으니까 온몸이 쑤시고 아파 죽겠어! 내가 수업 안 올 거 왔어! 이러면서 마치 뭐 되게 훈장이라도 드려야 되나? 뭐 이런 말투인 거죠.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 연세 그 정도의 일정을 소화하면 저는 제가 봤을 때 엄청난 좋은 <laughs> 체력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것도 굉장히 감사한 일일 뿐만 아니라 또 젊은 시절에 무탈하셨으니까 저는 감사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다른 INTJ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좀 일반적으로 뭐 INTJ 분들이 좀 되게 긍정적인 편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저 역시 좀 부정적인 사람인데, 그런 얘기를 들으면 아, 정말 저거 되게 저 정도의 체력에 정말 감사해야 되는 거 아닌가, 저는 이렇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자기가 예전같이 못한 건 당연한 거 아니에요. 늙으니까 당연한 건데 그거가 너무 불만인 거예요. 내가 60 먹고 그럼 20대 체력을 가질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런 어른들 보면 아유 참 한심하다 막 이런 생각이 들면서, 아니 제가 물론 뭐 병이 아니었어도 이런 부분이 좀 거슬리긴 했겠지만 아프고 나니까 좀 더 거슬리는 것 같아요. 또 하나 제가 병과 관련해서 좀 열받는 게 뭐냐면, 제가 뭐 우울증이든 아니면 이 병으로 인해서 후유증이든 간에 사람들이 제가 여기 이런 게 있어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반응들이 첫 번째가 뭐냐면 네가 아파?
하나도 안 아파 보이는데? 근데 우선은 상대방이 아프다고 얘기를 했고 제가 뭐 상습적으로 거짓말을 하는 사람도 아니고 우리 INTJ들 거짓말하는 거 되게 싫어하잖아요. 그런 거 이렇게 시간 낭비 그런 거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리고 그래서 아무리 겉으로 보기에 제가 목소리가 막 얼얼얼 우렁차고 해도 그분 연세가 일단 40, 뭐 50 이렇게 넘어가면 내가 보는 것이 다가 아니라는 것을 아는 거는 사실 성향하고 좀 무관하지 않나요? 근데 어머, 겉으로는 엄청 건강해 보이는데 혹은 젊은 사람이 뭐가 아파? 근데 이게 제가 젊지도 않아요. 그렇게 젊지도 않지만 젊은 사람은 아프면 안 되는 거야. 아플 수가 없나요? 그리고 그 젊은의 기준이 뭔가요? 90 먹은 사람 눈에는 70도 젊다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막상 들어보면 그분은 나이가 들어서 그냥 여기저기 좀 많이 썼으니까 이제 쑤신 거 외에는 특별히 저보다 아픈 것도 없어. 제가 병을 이렇게 나열을 하면 제가 훨씬 아파. 근데 그리고 산으로 들러 엄청 돌아다녀. 그러면서 아파 죽겠어, 애고고 나 죽겠네 하면서 엄청 돌아다녀요. 저는 돌아다니질 못하거든요. 큰일 나니까. 그리고 제가 상대적으로 젊을 수는 있지만 중요한 건 제가 이런 병이 있다라고 말한 것이잖아요. 근데 거기에 대한 반응이 왜 보기에는 그렇지 않은데 네가 젊은데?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저는 되게 소름 돋아요. 나이를 어디로 먹었나, 어디 뒷구멍으로 먹었나 이런 생각이 들죠. 그래서 그분들이 그 나이, 그 연세 먹도록 인생에 큰 어떤 어려움이 한두 번이 없었겠어요. 근데 도리어 그런 어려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곧이곧대로 자기 생각대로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저는 너무 한심하고 좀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20, 30대야 그럴 수 있죠. 근데 이제 그 나이 먹고 이건 좀 다른 이야기인데 나이는 저절로 먹지만 인격적인 성숙은 저절로 되지 않더라고요. 아주 많이 노력해야 <laughs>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같이 좀 그리 훌륭한 인격을 타고나지 않은 이들은 남들보다 많은 노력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나이를 먹는 것이 두려운 이유가요. 단순히 죽음을 향해 더 가까이 간다 혹은 뭐 외모가 전만 못하다 이런 게 아니고요. 나이는 드는데 인격이 거기에 따라가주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그 젊은 시절엔 좀 실수해도 괜찮거든요. 이해받을 수 있어요. 근데 나이가 들면요. 그 잣대가 굉장히 이렇게 높아지다 보니까 나이 먹고 20, 30대 같이 행동하면 되게 좀 추해집니다. 솔직히. 자, 그래서 오늘은요, 약간 병자랑으로 이상하게 시작해서 끝은 좀 곱게 나이 먹자, 곱게 죽자, 뭐 이런 <laughs> 걸로 매듭이 지어지나요? <laughs> 이 동영상 보시는 분들은요, 아직 그런 걱정 하실 정도의 나이는 아니시겠지만, INTJ 분들이라면 아마 젊어도 미리미리 약간 준비하시는 편이실 것 같아요. 왜냐, 지금 노력해야 내일 그 결과가 나오니까요. 자, 그래서요, 몸도 마음도 아프지 않게 미리미리 챙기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그때까지 안녕!